함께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온전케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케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은 해마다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세상에 임하실 때에 가라사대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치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전체로 번제함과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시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제사와 예물과 전체로 번제함과 속죄제는 원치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니라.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거하시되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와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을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에 참은 것을 생각하라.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로 사귀는 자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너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효와 행복 책자 보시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히브리서 십 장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을 나타내는 인자는 사람과 사람이 서로에게 기대고 있는 형상에서 따온 것이다. 모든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며 사는 사회적 존재라는 뜻이다. 이것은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가 아닌 교회 공동체의 한 가족으로 부르셨다. 그리고 함께 천국에 들어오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모두가 천국에 도달할 때까지 서로를 위해 힘써야 할 것이 있다고 권면한다. 첫째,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해야 한다. 지체된 성도는 더 이상 남이 아닌 주 안에서 하나된 형제 자매이기 때문이다.
지체의 필요를 살피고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을 힘써하는 것은 가족에 대한 자연스러운 태도이다. 더욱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항하는 세상에서 살고 있다. 따라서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격려하는 것은 구원의 소망을 굳게 하고 믿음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지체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를 향한 격려와 사랑을 아끼지 말자. 우리는 주 안에서 영적인 부모요, 형제요, 자매임을 잊지 말자. 둘째, 모이기를 힘써야 한다. 구원받은 성도는 모임에 우선순위를 두고 힘써 모여야 한다. 잘 타는 장작불도 흩어버리면 쉽게 꺼지는 것처럼 아무리 큰 은혜를 받아도 형제 자매와 믿음의 교제를 갖지 않으면 받은 은혜를 금방 잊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리고 세상에 휩쓸려 믿음과 상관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성도의 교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이다. 성도의 진실한 사귐은 우리에게 용기와 사랑을 준다. 우리를 돕는 지체가 있기 때문에 어려움을 만나도 뒤로 물러나지 않고 전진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다. 하늘에 있는 영원한 기업을 바라보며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자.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자. 아멘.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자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눌 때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서로에게 어떠한 관계들일까요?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몸이라고 말씀합니다. 서로 지체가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곧 우리는 한 형제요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 한 가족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성전이 되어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되었습니다. 믿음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보통 가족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서로 돌봅니다. 서로 어려움을 살핍니다. 서로 힘든, 힘든 가운데 격려합니다. 서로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서로 위해서 채워주고 도와주고 그렇게 함께 살아가죠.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 된 우리는 첫째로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사 절에 돌아보아 라는 이 단어는 카타노멘이라는 단어인데요. 깊이 생각하라와 어, 같은 단어입니다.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의 가족들을 진심으로 사랑함으로 늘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고 사랑하고 격려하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행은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선한 행위입니다. 곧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사랑의 실천을 하도록 서로 격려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항하고 우리의 믿음을 대적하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서로를 도와야 합니다. 돌아봐야 합니다. 사랑과 선행을 행하는 일을 더욱 실천하며 서로 격려하며 그렇게 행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의 소망을 더욱 굳건하게 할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데 큰 힘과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믿음 안에서 한 가족 된 우리는 또 어떻게 해야 합니까? 둘째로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날이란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말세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는 더욱 모이기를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격려하기 위해서 모여야 하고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기가 요즘 참 쉽지가 않죠. 이 시대는 기독교에 대한 비판과 또 전염병 등으로 모이기가 점점 더 쉽지 않은 시대 가운데, 시절 가운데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에 따라서 불가피하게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릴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가능하다면 모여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더욱 모여서 예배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더 많이 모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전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 될 수 있는 대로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는데 힘을 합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왜 모여야 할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귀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동물의, 동물들의 떼가 무리에서 이탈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 사자의 공격을 받아서 먹잇감이 되듯이 우리의 신앙생활도 모이지 않고 함께 모여서 하지 않고 홀로 떨어져서 단독적으로 한다면 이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우리는 함께 모여 서로의 신앙을 격려하며 독려하며 함께 힘을 합쳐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모여 또 예배하는데 우리가 더욱더 지혜를 내고 힘을 합치기를 원합니다. 믿음 안에서 하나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길 원합니다. 사랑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분하고 이렇게 한번 얘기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욱 모이기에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절에 그리 만만치 않은 일이지만은 우리가 방역 지침을 더욱 철저하게 준수하면서 더욱 모이기에 더욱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욱 모일 수 있는 여건이 되기를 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루속히 이 전염병이 종식되기를 기도하며 또 실천하는 우리 사랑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요, 한 가족들인 줄로 믿습니다. 한 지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서로 도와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서로 올바로 설 수 있도록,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살아, 살아갈 수 있도록 구역 안에서 서로, 또 지역 안에서, 또 교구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서로 권면하고 독려하고 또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스스로 내가 먼저 본이 되어서 롤모델이 되어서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향기를 우리가 나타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대로 살아가며 그렇게 서로 신앙생활을 하는데 믿음 안에서 온전히 설 수 있, 설 수 있도록 도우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역에서 또 늘 지역에서 교구에서 또 교회 안에서 늘 이러한 믿음의 모임을 우리가 더욱 우리가 실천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사랑의 모습을 보이면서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 주셔서 주님 앞으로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이 건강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호흡 주셔서 호흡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온종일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 가운데 여러 문제 때문에 근심하며 염려하며 낙담한 심령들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찾아와 주시고 그 심령 만져주시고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세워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서로에게 격려하기를 원합니다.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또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내어서 아버지 하나님 모여 하나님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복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모이기 힘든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절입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하나님 아버지 이 코로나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염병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이러한 아버지 질병이 우리 가운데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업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님 있습니다.
하나님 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막힌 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묶인 것을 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절에 넉넉히 승리하며 아버지 하나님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지혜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직장의 어려움으로 아버지 하나님 고통 가운데 처한 우리 아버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직장, 직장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돕는 자를 붙여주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아버지 하나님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직장을 잃어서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루속히 아버지 하나님 더 좋은 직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힘있게 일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건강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가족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가족들의 건강 때문에 구역원의 건강 때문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치유의 광선 발하여 주시옵소서. 오장육부 사지백체 팔다리 뼈마디가 강건함을 입을지어다. 치료될지어다. 치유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건강 주셔서 우리가 힘있게 일하며 힘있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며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시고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경제적인 아버지 하나님 대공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소상공인들이 아버지 하나님 경영하기가 너무나 어렵고 많은 아버지 하나님 사업장들이 문을 닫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 우리 식구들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친히 아버지 하나님 경영하여 주시고 아버지 도와주셔서 이 어려운 시절 아버지 하나님 고비를 잘 넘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의 많은 아버지 믿음의 형제들 자매들 도우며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절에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는 일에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절을 지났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다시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믿음 주시고 능력 주시고 아버지 여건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서로를 돌아보고 아버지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 우리가 더욱더 아버지 힘쓰고 애쓸 수 있도록 마음을 쏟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 아버지 하나님 또 교회 아버지 하나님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들 모여 예배드리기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교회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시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가 가장 먼저 부흥을 시작하고 성장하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 북한 땅에 믿음의 형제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숨어 예배하며 죽음을 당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있는 저 북녘 땅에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루속히 아버지 하나님, 저 북녘 땅이 평화로운 나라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남북의 형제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에 속히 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남북이 하루속히 평화롭게 통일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 아버지 하나님 온종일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 놀라운 기적들이 아버지 하나님 일어나서 아버지 하나님 불가능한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절대로 아버지 하나님 될 수 없는 것 같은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 해결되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 아버지 하나님 문제없게 하시고 행복한 가정 되게 하시고 웃음 넘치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녀들 위한 기도의 제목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믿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생명 주시고 또 믿음의 배우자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그 학업의 문, 사업의 문, 직장의 문 열어주셔서 형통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향기가 나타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영광 하나님 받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